아, 왜 신맵이 하필 핵사네?
저게 그분도 있는 거예요? 그 로드 그 장.
아니, 록시님은 없어.
왜요? 빠지셨나?
그냥 따로 돌린 것 같은데요?
이거 mano님 친추 보내줘요?
네?
친추 보내줘요, 친추? 저 친추 안 보내지는데 내부 문제로 초대를 보낼 수 없대요.
그거 zunba님 친추 꽉 찬 거 아니에요?
아, 꽉 찬
제가 일단 보냈는데 방금.
아, 이게 꽉 차서 그런 거구나. 잠만, 그러면은
여기 신맵 그 여기 되게 좋던데 라인하르트. 근데 윈스턴도 좋을 때도 우리 좋아하고.
겐지 어때요? 겐지 좋아요? 좋지 않아요? 좋아가지고.
여기 그냥 올라다닐 수 있는 애들 다 좋아요.
그래요?
그리고 근데 수비 공수에서 라인 있으면 좀 좋겠네.
저는 그 마지막 부분은 좀 별로더라고요.
마지막 부분이 라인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좁아가지고. 아이고.
네, 겐지 너프 됐습니다.
겐지 어때요? 해보니까.
아, 이게 친추 꽉 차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할만해요. 근데 이제 좀 사리면서 어그로 핑퐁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혼자 들어갔다가 나와서 막 3단 점프로 회피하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들어가면은 겐지벌레다 하고 포커싱해서 죽여요.
해야 좀 생존이 좀 힘들어졌네. 여전히 좋긴 하죠.
네, 근데 그 이번에 초사체 패치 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안 됐어요?
아직 적용 안 됐다고 들었어요.
아, 근데 여기 라인 엄청 좋던데 진짜.
네. 여기 수비
파르시 같은데?
파라 소리 나요, 파라
파르시.
윈스턴이다.
윈스턴 부자. 윈스턴 반피.
맥크리 볼게요.
파라 부자. 윈스턴 부자 뒤쪽에 이거 봐주세요. 윈스턴 반피. 파라 부자.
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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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반피.
파라 뒤쪽에.
파라 어딨어?
맥크리 컷.
파라.
오른쪽에 다운잖아.
파라 부자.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먹죠?
하질 못했어. 안 보여.
72%.
네, 저도 70%.
테이프님은 그 감도 아까 여쭤봤는데요.
앞에
400dpi에 게임센시 21 쓴답니다. 마우스는 ZA 11.
일단
조이기어 ZA 11 쓰고 400dpi에 게임센시 21.
다시 잡으려.
끼었으면 받으러 오세요.
2층 저기 다 잡았어요. 2층 저기 다 잡았어요.
오케이, 뒤로 쭉 밀었어요, 일단.
화물 3명 붙죠. 여기 이 구간을 빨리 지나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지금 2층에 다 있어요.
야, 이거 에어샷 맞았는데?
방벽 안 떴으면 이거 죽었어.
그니까.
항상 방벽에 감사.
윈스턴 반피.
윈스턴. 와.
윈스턴 피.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반피.
들어갈게요.
겐지 부자.
아, 화물이네.
명훈님 줬어요. 겐지 부조화.
아, 고마워요.
mano 형 먼저 쓸게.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밀게요, 밀게요.
밀고 있어, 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구간을 빨리 지나야 돼. 너무 빡세.
형 먼저 써보면.
아, 여기 메르시 부활 조심해요.
네. 아, 메르시 이거 제가
이거 안에 메르시를 잘라야 되나? 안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윈스턴. 예, 오른쪽에 다 나와요, 오른쪽에.
윈서 부조화, 윈서 부조화.
윈스턴 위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짤.
파라 부조화. 정문.
파라 위에요.
윈스턴이 더 있어요.
위에, 윈스턴.
윈서 부조화 이거.
윈스턴 뛰어내렸어요.
아, 이거 파라 때문에.
윈서 개피.
윈스턴 뒤에, 뒤에.
자, 나이스.
아, 다행이다. 밀었다.
빨리빨리 밉시다.
아, 너무 좁아가지고.
여기 트레이서 좀 별로인 걸로 알아요.
알송님 뒤로 빼요, 뒤로 빼야 돼요.
좁아가지고.
오케이, 해드릴게요.
트레이서 별로라고요?
파라, 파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쏘리.
마리아요, 마리아.
야, 부셔, 이거 부셔.
위층에? 겐지?
거기 하면 겐지가 쫓아가요.
알송님 거기 두 명.
화물 맥크리로 바꿨다. 파라 뺐어요.
골령 먼저 써.
겐지 개피?
궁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됐어요.
메르시!
아, 나 밀렸어.
초월 썼어요, 제가. 초월 써드릴게요.
초월, 초월. 아, 죽었다.
메르시 짤.
아.
괜찮아, 괜찮아.
저 개피, 저 뒤에.
오케이, 윈서 부조화.
채워요, 궁 채워요.
화물.
겐지 부조화. 겐지 컷.
겐지? 나이스.
나이스. 아,
메르시 부활 날려나?
아니야, 안 될 거예요.
왼쪽, 왼쪽 누구 온다. 맥크리.
메르시 파라마.
아,
자리야 부조화 올게요.
네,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그래서?
아, 나이스. 와, 진짜 빨리 밀었다.
아, 방금 메르시 웃겼다.
나 이 맵 이거 민적 처음이야.
메르시 날아가는데 못 날아가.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이스. 수비. 수비라. 브금 좋다.
바르시 쓸라나? 아까 메르시가 바로 때려가지고, 바르시가 안 뜨거든요.
파르시 안 쓸걸요, 이거 지금 고통받아가지고. 제 무는 영웅이 3명이라 가지고.
<laughs> 3명이야.
딱 메르시
메르시 진짜 고통스럽겠다.
메르시, 예, 땅에 내려오는 순간 그냥 녹거든요.
짜증나갖고 그냥 딴 거 할 거. <laughs>
저 400 DPI 지금 9.5 쓰고 있습니다. 아, 9.65.
전력을 다합시다.
한 번에 이렇게 가면, 가지네.
또, 다 이기면 몇 점 나올까나. 그래도 마스터는 나오겠지.
스킨 질려서 안 껴요.
전승할 마스터는 기본으로 나올걸요?
적의 공격까지
테섭이랑 기준이 똑같으면은.
zunba님 몇 승 몇 패세요?
저도 똑같이 2승 1무입니다. 아, 3승 1무, 3승 1무.
2승 1무요?
3승 1무인가?
형, 저 테섭에서 그 솔큐 8승 1무 1패인데 3979점 나왔었거든요.
다 이겼습니까?
근데 이거 무승부 한번 해도 별로.
네, 저도 못 밀어. <laughs> 아누비스를 못 밀었어요.
오. <laughs>
저 이거.
3,
계속 나와가지고.
1.
흑노비스.
공격이 시작.
저 좀 뒤에 있을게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네.
파라.
파라.
것 같아요.
파르시, 파르시.
또 파르시야?
파르시 맞나?
아, 라인 있다.
라인 있어요, 라인.
라인. 아, 파르시 아니, 파르시 아니, 그냥 파라니.
파라요? 제냐타 있죠?
제냐타, 제냐타.
내한테, 내한테.
제냐타 있으면.
이거 부시자, 방벽.
트레한테 좋아.
양념 좀 긁어놨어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뭐야?
라인 컷.
아, 이거
죄송, 죄송, 죄송.
겐지 부조화.
겐지, 겐지.
부조화 풀렸다. 겐지 이거 잡아요. 부조화.
겐지 짤.
파라 부조화.
뭐야?
아, 파라.
아, 방사됨이 들어가.
저 50초.
파라 컷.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이거 사려야 돼요? 사리면서 해야 돼요?
루슈 부조화 할게요. 아, 자리야 부조화.
좀만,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요?
저였어요.
천천히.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루슈한테 조화 걸어줬고, 자리야 부조화. 뒤에 루슈 부조화.
앞에서.
겐지 부조화 할게요. 겐지.
겐지.
아, 이거 막아주는 거 펼치 좋네.
까비.
완화 공 체크 좀.
서비로.
아, 나
튕겨내기로 막아줘요.
나 먼저 쓸게.
채웠어요.
나 거의 채웠어.
저 궁 있음.
나이스.
뭐야. 아우씨.
궁 한번 쓸까요?
어?
어. 아, 저기 6인궁인데.
지금 누가 없어도 한번 써도 될 것 같아요.
중반이한테 드릴게요.
그니까.
자리한테 부조화.
그거 뺐어요. 라인.
라인 부조화.
아, 둘 다 썼어요. 둘 다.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컷.
나이스, 둘 다 썼으면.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이거 스타일 느리게 나가죠.
나이스, 나이스.
보
위에 파라.
자리야, 제가
알손님 위에 파라. 나이스.
맥크리 나온 것 같아요. 발소리 나요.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속도 드렸어, 속도 드렸어.
원래 있었나?
여기 어디지?
mano야, 너 먼저 써라.
오, 이런 길도 있네?
자리야 궁 있을 거거든.
자리야, 그니까 자리야가 궁 쓰면 내가 쓰고, 딴 거 쓰면 형이 써.
어.
오케이?
어, 이런 길이 있었구나.
아니야, 그냥 아무거나 써도 네가 써야 돼.
그래?
아까 좀
비트나 초월 써도 먼저 써라.
알송이 얼굴, 얼굴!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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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됐어, 보였어, 보였어. 방벽, 방벽 썼어.
땄어요. 저 땄어요. 이거 무리할 필요 없어요.
라인 궁극기 썼나요?
자리야 부조화.
알손님 힐 드렸어요, 힐.
라인 부조화. 아니다, 루슈 부조화.
아, 나한테 오네.
라인 부조화.
어이야.
파라 떴다.
파라 다른 길로 못 오나?
네, 못 올 거예요. 그 길이 없을 텐데.
여기 위로 지붕 위로 올 수 있는데.
그래요?
아, mano야, 너 자리야궁 써라, 그냥.
그렇게 할게.
어, 오케이.
파라.
내가 아까 그 말한 거야.
자, 뭐야, 궁 있나봐요. 라인.
라인도 궁 있을걸? 나 궁 on이야. 아, 방벽 잘못 걸었다. 비트 빠지고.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석양!
설마.
오케이.
이거 파라요?
아, 석양.
아, 이런, 못 쓰셨다.
방벽을 너무 빨리 썼다.
네, 명훈님이 있어요. 괜찮아요.
명훈이한테 드렸어요, 좋아.
힘을 믿어요.
라인 보자. 라인 궁 없고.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나이스.
저거, 맥크리, 반피, 반피.
맥크리 보자. 자리야, 자리야 보자.
나이스, 살짝.
오케이, 빠지면서, 빠지면서.
금방감.
빠져, 빠져, 빠져.
고릴라 힐 드릴게요.
남은 시간 30초.
네, 자리야궁이랑 그 비트 없어요.
파라 보자. 라인 보자.
궁 쓸게요, 한번.
오케이.
오케이.
이거다! 아, 초월!
떨어져요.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부터, 라인부터.
날?
라인, 라인, 라인.
나 궁원.
라인 잡았어요.
오.
앞에 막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굿.
나이스.
최종 점수 3대 0.
횟집 게장.
보라색님, 1 더하기 1은 귀요미게, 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이거. <laughs> 2 플러스 2도 귀요미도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3 더하기 3,
언제가? 아, 윈선 귀여워.
3 더하기 3도 귀요미도 감사합니다.
와, 뭐야, 이거 정수줄.
뭐야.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귀요미송 하면 시청자분들 다 나가요. 큰일 나, 큰일 나.
양념 지렸고요.
잠시만요. 이거 화면 잠깐 가릴게요. 친추 좀
와. <laughs> 일라.
탁월합니다.
보냈습니다. 친추. 아, 근데 6인 큐가 꿀잼이네.
응?
진짜.
6인큐요?
6인 큐가 꿀잼이네.
리얼. 아니, 초록 색깔 나란히 있으니까 이쁘다.
그 뭐야.
아, 노란색 뭐냐, 이거 진짜.
아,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아, 진짜.
노란색 멸시하시네.
아유, 이쁘네.